이번 코너는 카리포트의 임재범 기자와 함께 자동차의 최신 트렌드를 알아보는 시간이죠. 임재범 기자의 오토매거진입니다. 네, 임재범 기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얼굴이 왜 이렇게 탔나요? <laughs>
<laughs> 예, 주말 동안 그 햇빛에 완전히 노출이 돼갖고, 예, 영암 에프원 서킷에서 경기장에서, 예, 뭐 이번에 아시아 스피드 페스티벌이 열렸어요.
아, 어디 가셨는데요? 아,
그래서 또 취재도 하고, 어, 또 저희 그 티비 리포트와 그 디스패치 브랜드명으로 차에 또 이렇게 마크를,
네. 어. 아, 저 차에 지금 디스패치라고 적혀져 있는 거죠?
네, 그렇죠. 이렇게 막 그 스티커가 붙어 있죠. 티비. 예, 그렇게 해서 또 기자로서도 갔지만 또 팀원으로 해서 이렇게 처음 이렇게 경험을 해봤는데, 아, 정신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음. 네. 아. 아, 그래요.
예, 예, 같이 이렇게 진행을 하고 하려다 보니까, 예, 그래서 이제 살이 좀 많이 탔어요.
네. 음. 네.
이 나라 또 뭐 거의 슈퍼카들의 향연이라고 볼 수가 있죠.
아, 네.
예, 모든 뭐 one make 슈퍼카들이 다 나와서 같이 경기하고 뭐 이렇게.
네, 많은 자동차 마니아들이 한 번쯤은 가보고 싶은 곳에 다녀왔는데 얼굴 피부를 보니까 정말 현장의 열기가 느껴집니다. 자, 본격적인 얘기를 좀 해볼게요.
네.
지난주에 봤던 이 모델과 동일한 포맷이라고 들었는데 오늘 소개해줄 그 차는 어떤 차량인가요?
아, 지난주에는 그 대표적인 수입 미니밴 시에나와 오디세이 두 대를 소개해드렸잖아요.
네, 맞아요.
네.
미녀와 함께 했었죠.
그쵸.
<laughs>
오늘은 그 국내 판매되는 구-, 국내산 브랜드 유일한 사륜구동 모델이에요.
음. 네, 그렇군요. 자, 국내산 브랜드의 사륜구동 미니밴. 잘 모르겠어요. 빨리 알려주시죠.
음, <laughs> 네, 코란도 투리스모인데, 네, 일단 뭐 시승기 영상, 예, 보시, 먼저 보실까요?
<laughs> 뭔가요? 아, 네. 네.
네네.
I am waiting. I'll have to leave soon. Why am I?
캠핑, 캠핑 떠나야죠. 날씨도 따뜻해지고 캠핑을 가기에 제일 적당한 차 뭐가 있을까요? 뭐 다인승 밴, 뭐 사륜구동 SUV, 이 두 가지가 접목이 된 차가 바로 코란도 투리스모, 사륜구동이면서 다인승 밴인 바로 이 차입니다.
'Cause I know when I
코란도라고 그러면 국내에 세 개 차종이 있죠. 예전에는 코란도만 있었지만 현재는 코란도 C, 아, 코란도 스포츠, 그리고 코란도 투리스모, 이렇게 세 개의 차종이 코란도의 명명을, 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디자인 자체가 약간 남성스러워졌죠. 디자인 자체가 직선을 강조하면서도, 어, 앞부분 각이라든가 직선 이런 부분에서 남성적이면서도 강한 뭔가를 어필하는 듯한 뭐 그런 디자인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네, 이 차는 십일 인승과 구 인승 두 가지 모델이 있는데 두 차종 모두 국내 고속도로 전용차로를 아, 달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달려봤는데 아, 그 쾌감이 아, 좋습니다. 국내 이제 그 교, 교통법상에 어, 십일 인승 이상이면 속도 제한이 걸려 있어요. 어, 백십인가 백이십으로 걸려 있는데 이 차는 구 인승이기 때문에 풀려 있습니다. 뭐 그냥 쭉쭉 달릴 수가 있어요. 풀가속으로 해보니까 한 백삼십까지는 부드럽게 쭉 밀고 나가는 느낌이 있는데, 어, 뭐 그 이상에서는 약간 좀 그래요. 그리고 한, 한 백육십까지 정도는 뭐 쭉 나가는 느낌인데 약간 핸들링이 좀 이렇게 아주 가벼운 듯한 그런 느낌도 좀 있고요. 엔진은 이 점 영 디젤 엔진, S사가 개발한 이 점 영 디젤 엔진인데, 어, 일단은 차 출력 자체가 그냥 백오십오 마력, 아주 높은 충분한 출력은 아니지만 이 정도면 뭐 괜찮겠다 싶을 정도. 어차피 이 차는 여러 명이 타는 기 때문에 뭐 파워풀한 출력 이런 것까지 바랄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이 차의 토크가 삼십육 점 칠인데 이 토크 정도도 뭐 밀고 나가는 맛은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엔진 격벽 방음이 어느 정도 됐기 때문에 차에 들어오는 소리가 크게 크진 않아요. 그리고 연비가, 어, 실질적으로 제가 한, 한 사백 킬로미터 정도를 지금, 어, 시내 주행, 그 다음에 고속주행, 뭐 복합적으로 모든 주행에서 뭐 파워풀하게 날-, 달리지도 않고 그냥 느긋하게, 예, 주행을 해봤더니 한 구 점 삼에서 한 구 점 오 정도 리터당, 예, 나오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는 아주 좋지는 않지만 뭐 적당한 수준? 서스펜션 자체가 체어맨 H에 있던 서스펜션을 하체를 뭐 그대로 갖고 와서 뭐 성, 승차감 자체는 뭐 나쁘지 않아요. 뭐 폭신폭신하면서도 뭐 잘 잡아주는 듯 하죠. 뭐 코너링에서도 크게 흔들림이 없어요. 솔직히 그 좌우로 흔들림이 심하면 뭐 멀미도 하게 되고 좀 이렇게 불편한데 뭐 그런 부분은, 어, 어느 정도 잡아주고 있고요. 앞뒤 롤링 이런 부분까지 어느 정도는 다 편안하게 단단하게, 예, 잡아놓은 것 같습니다. 단점이라 그러면 시트 자체가 포지션이 너무 높아요. 뭔가 이렇게 붕 떠 있는 듯한 느낌이 좀 있고, 뭐 적응이 되면 괜찮을 것 같은데 현재는 시트 포지션이 좀 이렇게 좀 약간 불안하다 그래야 되나? 좀 약간 좀 붕 떠 있는 느낌이에요. 그래도 뭐 시야성은 아주 좋습니다. 뭐 이렇게 떠 있으니까 멀리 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죠. 뭐 계기판은 가운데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지만 운전석 쪽에서는, 어, 연비라든가 뭐 실시간 연비 그리고 속-, 속도계를 이렇게 비춰주고 있습니다.
속도를 뭐 옆 사람도 그러고 뒷사람도 같이 속도를 같이 볼 수 있게끔 어, 배치해 놓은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차 편의사항을 생각하면 어, 차 수납 공간은 뭐 이 정도면 충분히 있어요. 그 크기가 아주 크진 않지만 작게 작게 예, 많이 있어요. 그리고 그 활용도 면에서 어, 사람은 많이 탈 수 있지만 어, 뒤에 시트를 접을 수 있다든가 뭐 이런 어, 약간의 좀 이렇게 활용성에, 시트 활용성에서, 공간 활용성에서 어, 다른 차량에 비해서 좀 부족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보통 이제 사열을 접게 되면 다른 차 같은 경우는 어, 바닥으로 이제 삽입한다든가 이렇게 안 보이게끔 접을 수가 있는데 이 차는 그런 기능은 없습니다. 말 그대로 그냥 시트만 접을 수가 있죠. 구 인승 아홉 명이 모두 이 차에 탑승하게 되면 화물은, 짐은 어, 탑승자가 안고 타야 됩니다. 내 가족의 편안함 그리고 안전까지 생각한다 그러면 코란도 투리스모가 아, 적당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에 디젤이기 때문에 연비까지 고려할 수 있는 이 차만의 장점은 바로 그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편안함과 연비, 주행의 안전함까지 갖춘 코란도 투리스모였습니다.
네, 시승기를 보니까 확실히 저 차만의 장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영상만 봐도 저 차만의 장점이 그냥 보이지 않나요, 그냥?
네, 그러니까요. 제가 보기에 사륜구동이고요.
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편안하게 탈 수 있다는 점, 이 외에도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네, 그렇죠. 어, 일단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주행에 있어서 안정감이 그만큼 뛰어나다는 거죠.
음. 아, 네.
안전하게 코너링이라든가 직진성 모든 면에서 좋고, 그 다음에 한국같이 사계절이 뚜렷한 나라에서는 어, 일단 사륜구동 네 바퀴 굴림이 차가 뭐 최적의 차라고 볼 수가 있죠.
음. 네. 음.
괜히 뭐 이러면 뭐 체인은 당연히 쳐야겠지만 그래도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는 차.
네. 음.
그리고 또 디젤 엔진이라서 그만큼 가솔린보다는 연비가 예, 좋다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죠.
아. 네. 이 지난주에 소개해줬던 차량들은 칠 인승, 팔 인승이어서 이 고속도로 진입이 좀 그 전용차로 진입이 불가했는데 이거는 구 인승이니까 달릴 수 있다는 얘기죠?
네. 그렇죠. 예리하시게, 예리하시네요.
네.
<laughs> 확실히, 네.
<laughs>
구인승이고, 그리고 여기에 당연히 들어갈 수는 있어요.
네.
근데 여섯 명 이상이 탑승을 해야 됩니다.
음.
다섯 명이 타면 못 들어가요.
아. 네. 자, 그러면 저는 궁금해서 드리는 질문인데 영상에서는 뭐 그 고속도로를 달려보니까 쾌감이 대단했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실제로 정말 고속도로 달려보셨어요?
네. 어, 그럼요. 고속도로 달리려고 정말 여섯 명을 태우고 들어 진입을 했어요.
네. 아우. <laughs> 네, 네.
그래서 달려보니까 이거를 이렇게 러시아워 시간에 제가 들어갔는데, 아, 정말 이게 여러 차들을 추월해 같이 이렇게 나가는 기분이, 하, 이, 이 기분이 그, 이, 이 기분이구나.
음. 네네. 아,
<laughs> 시원하게 그냥 뻥 뚫린, 예.
네.
그렇군요. 자, 그러면 혹시 이 카니발이라는 차종도 저는 익숙한데 이 차종은 사륜구동이 없었나요?
네, 기존의 사륜구동은 전혀 없었고요. 예, 저, 그, 이 전륜구동 두 바퀴 굴림 방식을 취하고 있죠.
음, 네,
예, 앞바퀴 굴림 방식인데, 어, 최근에 이제 내일 모레 정도 아마 그 신형 카니발이 또, 또 출시가 돼요.
네, 네. 아, 네.
예, 예전에 일 년 전에 그 위장막 상태로, 예, 한참 테스트 기간 때 저희들 뭐 기자들 입장에서 이제 정보를 조합해 보면, 아, 분명히 사륜구동 이번에는 나올 것이다 라고 얘기를, 예견을 했는데, 어, 일단은 현재 판매 출시되는 차는 일단 사륜구동 모델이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네. 음, 네. 음. 아, 그렇군요.
네.
자, 그러면 코란도 투리스모 구 인승이라고 하셨는데 구 인승만 있는지가 궁금해요. 다른 건 없나요?
어, 예전에는 칠 인승도 있었는데, 어, 칠 인승 판매량이 또 그만큼 또 낮고 또 세제 혜택이 또 많아, 또 있기 때문에 현재 지금 구 인승과 십일 인승 두 가지 모델이 있더라고요.
음, 네, 네. 아, 네네.
여기에 사륜구동 모델이냐, 뭐 이륜구동 모델이냐 이렇게 나눠서, 예, 판매가 되고 있죠.
아, 음, 음. 네, 뭐 프리미엄 라인도 있다고 들었는데요.
어, 그 연예인들이 많이 타는 걸, 예, 샤또라고, 예, 코란도 투리스모는 샤또라고 그러고, 어, 주로 이제 카니발 같은 경우는, 어, 그 하이 리무진이라고 그러죠.
아, 네. 음, 음.
예, 그런 식으로 또
네. 그럼 샤또라는 모델은 그 럭셔리하게 꾸며, 꾸몄을 텐데 어떤 부분이 좀 차이가 있는 거죠?
실내가 이 열 또 뒷자리, 운전석을 제외한 뒷자리 공간이 말 그대로 이제 모니터도 있고, 그리고 이제 가죽으로 이제 쫙 휘황찬란하게 이렇게 꾸며놓은 편안하게 쉴 수, 쉴 수 있고 이동할 수 있는 그런 차라고 볼 수가 있죠.
아, 네. 음. 네. 자, 아까 그런데 디젤 엔진 차량이라 연비가 좋다고 했는데 실제로 이 공인 연비가 어떻게 되나요?
공인연비는 한 십일 점 삼인데 아까처럼 뭐 실제로 그 정도 주행을 해보니까 뭐 구 점 오, 육, 칠 정도 나왔고요.
네. 아, 네네.
그리고 시-, 그 고속주행을 만약에 연비 운전을 하게 되면 한 십일, 십이 킬로미터 이상은 충분히 나올 것 같더라고요.
음. 아, 그렇군요.
네.
그럼 일단은 그러면 이렇게 연비가 나왔을 때는 그게 좋은 거죠?
아무래도 사륜구동차의 가솔린이면 절대 십 킬로미터를 넘을 수가 없죠.
네네.
아예 정말 넘을 수도 없고 구 킬로미터, 뭐 칠, 칠, 팔 킬로미터대가 나올 텐데, 아, 그래도 그나마 디젤이기 때문에 이 정도 연비가 나온다고 볼 수가 있죠.
음, 네. 아, 아.
그리고 또 차가 솔직히 그렇게 많이 판매된 차량은 아니에요. 하지만 그래도 뭐 수출도 많이 하는 편이긴 한데, 뭐 국내에서 한 일 년 좀 더 이천십삼 년 이월에 출시가 됐으니까 어, 총 한 이만 칠천팔백팔십일 대가 지금 판매가 됐더라고요.
음, 네.
자, 지난달까지.
네.
네.
예, 앞으로 미니밴 시장이 좀 활성화가 돼서 가족 간에 보낼 수 있는 시간도 좀 많이 더 늘어났으면 좋겠는데요. 네, 지금까지 카리포트 임재범 기자와 함께 자동차 소식 만나봤습니다.
네, 그렇죠.
임재범 기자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